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선입니다. 오늘은 하루일기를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택배 하나 뜯고 바로 카메라를 킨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일어난 지 별로 안 됐긴 하지만 아침밥을 먹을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한소반 쭈꾸미로 아침을 먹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제 준비하고 나가서 헤라 행사 잠깐 갔다가 친구가 전시하는 거 있다 그래가지고 잠깐 거기 남자친구랑 같이 들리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 무생채를 넣고 콩나물도 넣고. 저 헤라 서울리스타 그걸로 팝업스토어에서 여러분 만나기로 한 거 있는데 지금 그거 선물을 정하느라 <laughs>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다 왔는데 지금 주차 담당하시는 분이 안 계셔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향수를 좀 뿌려야 되겠어. <laughs> 뭔가 나풀나풀거릴 때마다 여기도 좀 뿌려놓자, 차에도. 오셨다. 지금 어머, 왜 이렇게 김이 꼈어? 뜨거운데 오니까 김이 <laughs> 어떡하지? 지금은 이제 찾아가고 있어요. 어떡해! 이 블러 처리 어떡하지? 들어왔어요. 네네.
지금 모델 피부가 굉장히
강아지들.
한 단계 업그레이드.
귀여워. 오, 잡았어. 지금은 아까 승현이 만나서 가로수길에 있는 헤라 미스트 쿠션 행사 갔다가 승현이 남자친구 전시하는 데 갔다가 남자친구랑 피자힐을 가려고 해요. 나 뭐했지? 오늘 이렇게 하루 종일 바빴지? 아, 그리고 이거 카메라 아까 떨어뜨려가지고 지금 액정이 깨졌어요. 그래서 워커힐 가서 피자 먹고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같아요.
그지? 피곤해 보이지?
네.
네라고? 네라 그랬어 방금?
네요, 네.
그러니까 네라 그랬냐고.
네.
반가워. 없다고.
네. 전 아무것도 해줄 게 없네요. 어떻게 뭐 손부채라도 해드릴까요?
강.
집으로 강.
오빤 좋겠다.
왜?
나 같은 여자친구 있어서.
괜찮.
짜잔!
자, 크기를 말씀드리기 위해.
이거 먹으러 왔어요. <laughs> 아, 오빠 나 배고파서 더 이상 못 찍겠어. 어때, 어때?
사실 아직 못 씹었어.
저는 이제 집에 와서 씻고 나왔고요. 오늘은 이 시루코토 화장솜에 피테라 에센스를 아주 듬뿍듬뿍 적셔서 목까지 해주면 목도 케어되면서 좋기도 하지만 화장 전에 이렇게 해줄 때 목을 해주면은 얼굴로 올라가는 열기를 잡아주면서 화장이 훨씬 더 잘 먹거든요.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 에스케이투의 RNA 파워 에어리 밀키 로션, 이것도 탄력 크림이기 때문에 항상 목까지 꼼꼼히 발라줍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자러 가볼 건데 뭔가 오늘 하루도 굉장히 길었어요. 요즘에 저는 되게 많이 시시해졌어요. 네. 근데 그게 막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시시해졌다는 게 나쁜 의미의 시시함보다는 앞바다리하고 얘기해야지. <laughs> 예전에는 좀 되게 자극적인 거를 찾아다녔거든요. 요즘에도 물론 음식은 자극적인 걸 그래도 막 확 땡길 때가 있긴 한데 어쨌든 먹는 것도 그렇고 뭔가 제 성격이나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상대방의 성격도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진짜 성격이 자극적인 사람들을 되게 좋아했어요. 뭐라고 해야 될까? 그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막 그냥 갑자기 뜬금없이 있다가 야, 바다 보러 갈래? 이래서 막 바다 보러 가고 막 뜬금없이 감당하지도 못할 가격에 그런 걸 한 번씩 지르고 이런 게 뭐라고 해야 될까? 물론 그때 그 재미는 있겠죠? 자극적이잖아요. 근데 제가 요즘에 좀 바뀐 성격이나 좋아하는 성격은 되게 잔잔하게 평온한 그런 거를 되게 많이 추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오히려 자극적이 되니까 이게 자극적까지 안 가면은 되게 밑에 게 너무 시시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때마다 내가 더 슬럼프인 것 같고 이런 생각을 했는데 차라리 내 성격과 좋아하는 성격이 되게 평온하게 잔잔하게 이렇게 가니까 그 감정 기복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되게 제 성격도 잔잔해지기를, 평온해지기를 바라고 있고 자극적인 걸 그렇게 많이 찾아다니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성격도 그냥 막 자극적이어서 이 기복이 막 왔다 갔다 하는 사람보다는 잔잔하고 평온하게 그대로 쭉 가는 성격이 되게 좋더라고요. 좀 바뀐, 업데이트된 그런 저의 심정 변화랄까요? 네, 여러분들도 그런 좀 평온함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 나쁜 평온함이 아니라 좋은 평온함이어야 되겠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그런 거를 느껴보셨으면 좋겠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